태국에 떠나오기 전 이란 임혜진 황소영 집사님과 여러 차례 회의를 했다. 뽕누아 초등학교 한국관을 새롭게 단장해야 하기 때문이었다. 우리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정확한 콘셉트를 잡기가 어려워 한참을 고민하고 또 고민했다. 한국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 병품 구매와 그 외에 필요한 물품들을 각자 나누어서 구매를 하고 최종 점검을 마친 후 이란 집사님과 태국행 비행기를 탔다. 직항을 타고 가면 좋았겠지만 비행기 티켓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경유해서 가는 여정을 선택했고 긴 대기 시간을 거쳐 도착하는 스케줄이었다. 주일 저녁에 출발해서 다음날 아침에 치앙마이에 도착했다. 공항에는 김현우 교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고 우리는 위앙빠빠오로 향했다. 태국에는 내년 선교 때나 다시 올 줄 알았는데 생각지도 않게 다시 오게 되어 너무 설레고 좋았다. 매번 느끼지만 태국에서의 시간은 눈 깜빡하는 시간만큼 짧게 느껴져서 이번 일정도 벌써 아쉬운 마음이 들었다. 운전하는 현우 교사에게는 미안했지만 공항에서 대기하는 시간 동안 잠을 자지 못해서 숙소에 도착하기까지 차에서 푹 자고 일어나니 도착해 있었다. 3일간의 짧은 일정이기 때문에 양치만 하고 바로 뽕누 학교로 출발했다. 학교에서 내어준 교실을 보니 창고로 사용했었던 장소였던 것 같다. 지저분하기도 하고 페인트 칠을 해 놓으셨는데 다시 칠해야 할 부분도 보였다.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청소라 생각하고 우리는 청소도구를 사와서 더러운 바닥을 닦고 페인트 칠도 다시 하고 어떻게 구도를 잡을지 이야기하며 하루를 마감했다. 저녁이 되니 옷과 머리카락이 푹 젖어 있었다. 태국의 우기는 처음 경험했는데 습도가 정말 어마어마하다. 덥기도 하지만 습한 기운 때문에 몸이 더 무겁게 느껴졌다. 두통도 심해지고 지난주에 코로나로 아팠던 몸이 회복되지 않은 상태로 이곳에 오니 컨디션이 너무 좋지 않았다. 그럼에도 이곳에서의 일정이 기대된다는 게 정말 재미있었다. 교실이 어떻게 완성될지, 이 교실에서 아이들은 어떤 모습으로 수업할지 기대하며 태국 1일차를 마무리한다.